입주 선호도가 가장 높은 고급 주상복합 여의도 자이 56평입니다. 내부 수리가 정말 잘 되어 있었는데요. 단지 안 시설도 좋아 삶의 질이 높았습니다. 여의도 자이는 도보 230m 거리에 9호선 샛강역이 있어 여의도 내에서 교통이 좋은 단지로 유명했는데요. 지하철역뿐만 아니라 단지 옆에 바로 버스 정류장과 공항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여의도 샛강공원 입구에서 찍은 여의도 자이 아파트입니다. 여의도 자이에서 대문을 열고 나오면 샛강공원 입구가 바로 나오고 여의도 공원, 여의도 한강공원, 샛강공원이 모두 인접해 있었습니다. 여의도 자이 입구입니다. 입구가 넓게 형성되어 있어 진출하기 정말 편했고 입주민들 외에 외부 차량들은 지하 3층에 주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입주자 전용인 지하 1층, 2층 주차장이 매우 넓고 쾌적했습니다. 여의도 자이는 총 4개 동이며 39층입니다. 평형대는 47평, 56평, 61평, 68평, 79평으로 다양한 평수들로 구성되어 있고 동과 동 사이 간격이 넓게 되어 있어 채광, 환기, 공원뷰가 정말 좋았습니다. 여의도 자이 지하이마트입니다. 현재 이곳은 입주자 전용 공간으로 전용 카드키가 꼭 있어야 한다고 하네요. 장을 본 후 카트는 집 앞까지 끌고 갈 수 있고 복도에 두면 직원들이 회수해 간다고 합니다. 여의도 자이 301동 지하 1층에 위치해 있는 헬스, 골프 무료 피트니스 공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카드키로 입장이 가능했고 조용하고 쾌적한 공간이었습니다. 지하 1층에 위치해 있는 분리수거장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나 일반 쓰레기 같은 경우는 각 층 복도 비상구에서 해결이 가능했지만 분리수거 쓰레기는 지하 1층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여의도 자이 56평 도면입니다. 기본적인 구조는 방 4개 욕실 2개였고 보고 온 집은 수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로 집이 정말 깔끔하고 쾌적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층고가 높다 보니 집이 더 넓어 보였고 방마다 에어컨이 모두 설치된 집이었습니다. 단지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산책길이 잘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나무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있었습니다. 단지 형태로 되어 있는 여의도 자이는 여의도 내에서 입주 선호도가 높은 편이고 단지 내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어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내부 수리가 잘 되어 있는 여의도 자이 56평 전세였습니다.